안녕하세요. 카니발 개조 맛집 부천의 굿잡카입니다. 오늘의 작업 차량은 카니발 3세대 9인승 차량인데요. 3세대 9인승 차량으로 차박 캠핑을 즐기기 위한 기본적인 개조사항은 뭐가 있을까? 바로 이 차를 보시면 됩니다. 통합 레일 대신 2열 레일 앞 연장. 그래서 2열 시트를 앞쪽으로 딱 붙이면 뒤쪽이 193cm가 나와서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고, 그리고 2열 회전, 여기까지만 한다면은 기본적인 캠핑 차박이 가능하죠. 그리고 1열부터 4열까지 sinking 시트 밑바닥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블랙 엠보싱 바닥을 깔게 되면은 바닥도 약간 쿠션이 있어서 폭신하면서도 1열부터 4열까지 지금 한 6, 7년 정도, 6, 7년 정도 타신 차량을 깨끗하게 클리닝해서 다시 새로운 기분으로 타시면서 동시에 차박도 즐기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순정 레일 6개짜리 중에 2개를 없애고 4개만 남겨둔 겁니다. 통합 레일이 아니죠. 통합 레일 대신 앞 연장만 하고 2열 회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에다가 블랙 엠보싱, 이렇게 하면 세 가지 요소를 갖춘 거죠. 레일, 앞 연장, 그리고 2열 회전, 그리고 바닥에 블랙 엠보싱. 요 세 가지면은 사실상 차박을 위한 기본적인 개조는 다 끝난 거예요. 나머지 부분에 있어서는 나중에 뭐 경제적으로 지금 살짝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나중에 뭐 통합 레일로 바꾸신다거나, 그래서 3열을 탈부착하시는 방법, 내지는 파워뱅크를 넣어서 무시동 히터를 넣는다거나 이런 부분도 차후에 또 가능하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경기가 좀 어려울 땐 레일 연장과 2열 회전, 이것만으로도 공간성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밑바닥에서 딱 깔고 매트 깔고 주무시면 되는 거고, 지금 2열 레일 보시면 앞쪽으로 끝까지 1열의 콘솔 박스 밑바닥까지 쑥 하고 파고들었어요. 그리고 밑바닥에는 지금 안전벨트 센서까지, 합법 구조 변경을 위해서는 요거는 필수입니다. 요거까지 추가를 해서 앞쪽으로 최대한 당기고 또는 돌려서 당기고 이런 방식으로 뒤쪽에 공간을 확보하는 이런 방식이죠. 무시동 창문과 무시동 트렁크 버튼도 여기 두 개를 만들어 드렸어요. 겨울 차박에 또 바깥에 추운데 나가서 트렁크를 연다거나 이럴 필요 없이, 또는 시동을 걸고 창문을 오르내린다거나 시동을 걸고 트렁크를 열었다 닫았다 한다거나 이럴 필요도 없이 12V 배터리로 잠시 power on을 시켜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트렁크도 열고 닫고 창문도 여닫을 수 있는 이런 기능까지 추가적으로 하나 한다면은 굉장히 편안한 겨울 차박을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4열 sinking 시트 쪽에는 수납함을 달고, 그리고 세로 길이를 쭉 재보면은 그렇죠, 193cm 정도 나와서 한 180 정도까지 장신의 성인 두 분은 편안하게 주무실 수가 있고, 2열 시트 이렇게 뒤보기를 해놓으면 공간성도 훨씬 높아집니다. 물론 머리 윗공간은 120cm, 그렇기 때문에 꼬마애들은 그냥 여기서 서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정도의 머리 윗공간이 나오고요. 양문형 철제 수납함 넣을 때, 캠핑 다닐 때 가장 문제가 또 캠핑 용품 넣는 거잖아요. 이쪽에다 이렇게 수납함까지 깔끔하게 만들어 드려서 이쪽에다가 갖가지 용품들 넣고 편안하게 차박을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합법 구조 변경이 가능한 4인승 차박 캠핑카로 이렇게 완벽하게 변신을 했고, 가운데 부분이 굉장히 광활하기 때문에 간이 테이블 같은 거 하나 놓으면은 2열 이렇게 돌려서 앉으시면은 뭐 3인 4인 정도는 같이 식사도 하실 수 있고, 뭐 업무를 간단하게 보실 수도 있고, 이런 완벽한 차박 캠핑카로 변신이 됐습니다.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